어, 하나님 만남. 우리 이따가 만나 할 때 그 만남이야. 근데 있잖아, 가장 중요한 게 있어, 인간한테. 없어서는 안 될 게 있어. 그게 뭐냐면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거야. 하나님을 만나야 구원받을 수 있어. 하나님을 만나야 참 행복을 누릴 수가 있어. 하나님을, 어, 맞아. 하나님을 만나야 우리 서원이 이름에 있는 원, 구원을 받을 수가 있어. 있잖아. 이 구원을 받아야, 하나님을 만나야 원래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대로 사람답게 멋있게 살 수가 있어. 이, 그런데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있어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음, 사람하고 만나는 거야. 자, 사람이 누구예요? 사람인 사람? <laughs> 여기 사람이 아닌 사람이 있나요? 혹시 사람이 아니라 강아지인 사람이 있나? 강아지가 있나? 고양이 있나? 다 우리 모두 사람이죠. 사람과의 만남이 두 번째로 중요해. 하나님하고 만났잖아? 그러면은 사람하고 만나는 것이 더 엄청 엄청 중요해. 어떤 부모님을 만나느냐, 어떤 선생님을 만나느냐, 어떤 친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나의 인생이 바뀔 정도로 사람하고 만나는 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 중에서 오늘 실은 있잖아. 무슨 주일인지 알아? 어, 스스, 어, 스승의 주일이야. 스승이 무슨 뜻인지 알지? 선생님, 어, 나에게, 나에게, 어, 고마워. <laughs> 나에게 무언가 가르쳐 주시는 분을 스승님이라고 해. 다른 말로는 선생님이라고 해. 선생님. 나에게 복음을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이 옆에 있어. 우리 친구들 옆에. 그리고 어디 있어? 앞에. 지금 여기 앞에 있는데 준목님을 바라봐야겠죠. 어, 선생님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런데 있잖아. 나는 복음 전해주는 부모님이 없어요. 나는 복음 전해주시는 선생님이 없어요. 우리 어, 유치부 친구들 중에는 엄청 엄청 멋있는 부모님과 선생님을 다 만났지만 그렇지 못한 친구들도 있어요. 그쵸? 나는 복음 전해주는 친구도 없어요. 내 주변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아. 으, 그런 친구는 어떻게, 어떻게 복음을 전해주는 사람을 만나고 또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엄청 엄청 소중한 선물이 있어. 그게 뭔지 알아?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까? 이게 뭘까? 어머, 어떻게 알았지? 성경책. 성경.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 어, 성경을 통해서 엄청 엄청 중요한 것들을 이 성경이 나의 선생님이 되어서 가르쳐 줄 수 있어. 절대 변하지 않는 진리를 나에게 전달해 줄 수 있어. 그래서 성경 말씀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 성경에 보니까 있잖아. 뭐 누가 있냐면은 저 한번 맞춰봐 누군지. 바울일까? 헉, 맞았어. 예수님이야. 아직 눈, 코, 입도 안 그러는데 예수님인 줄 맞췄네. 자, 응. 자, 자, 진짜로 이렇게 생기시진 않았지만, 자, 이 성경에서 우리는 예수님도 만날 수 있고, 또 이 사람은 누군가 맞춰볼까? 나일까? 준목님은 성경엔 나오지 않았거든? 파라오일까? 아니야. 애굽에 간 렘넌트를 한번 생각해봐. 누가 있는지. 맞아. 요셉이었어. 요셉. 어, 나는 여기 있으니까. 자, 그리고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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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많은 렘넌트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 중에서 또 엄청 엄청 멋있는 선생님과 제자가 있대. 이 성경 속에도. 누군지 알아? 엘로 시작해. 어, 엘리야랑 엘리사가 나와. 근데 준목님이 그림은 그리지 않을게. 엘리야랑 엘리사가 나오는데 엘리야가 하나님의 언약을 딱 붙잡은 능력의 선지자였어. 가끔 하나님한테 아, 너무 힘들어요. 저 천국 가게 해주세요 하고 찡찡대기도 했어. 아, 나 싫어요. 나 데려가 주세요 하기도 했어. 근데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다시 힘을 주시고 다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그래서 힘을 얻어가지고 엘리사라는 제자를 만나게 된 거야. 엘리야 선생님이. 그래가지고 엘리야 선생님이 엘리사 제자에게 복음을 전달해줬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복음이 필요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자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전달해야 돼. 이 언약을 딱 전달해줬어. 그랬더니 이 엘리사가 이 언약을 확 붙잡았을까? 에이 버려 했을까? 어떻게 했을까? 확 붙잡았을까? 에이 버려 하고 버렸을까?
어? 어, 맞아. 꽉 붙잡았어. 준목님이 여기 앞에 나와가지고 우리 친구들에게 얘들아 얘들아 복음이 너무 중요해. 언약이 너무 중요해. 세계복음화를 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 하는데 이 언약을 확 붙잡는 게 중요할까? 필요 없어 하는 게 중요할까? 확 붙잡아야겠지. 자, 확 붙잡아봐. 확 붙잡아야겠지. 우리 친구들 다 확 붙잡고 있어요? 자, 엘리사 제자가 이 언약을 확 붙잡았어. 그래서 엘리야 선생님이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갈 때 이 저는 이 세상의 것이 필요 없어요. 선생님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충만, 갑절의 영감, 힘을 저에게 주세요. 제가 이 언약 딱 붙잡고 복음 전하는 것에 나의 생명을 드리고 싶어요. 엘리야가, 엘리사가 말했어. 그래서 이 엘리사에게 갑절의 영감이 왔게 안 왔게? 왔어. 와가지고 도단성이라고 하는 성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는 멋있는 영적인 지도자가 됐어요. 그리고 있잖아, 준목님이 사진을 하나 보여줄게. 자, 사진 하나 보여줄게. 이, 이분은 성경에 나오는 분은 아니야. 근데 있잖아, 실제로 성경에서도 다 실제로 존재했던 인물들이지만 이분은 어, 우리랑 비교적 가깝게 살아 계셨던 분이야. 자, 누구냐면은 선교사님일까? 누굴까? 누군지 아무도 모르겠지? 자, 어, 이 할아버지는 누구야? 이 할아버지 누굴까? 오, 맞아. 무디 할아버지인데 이 무디 할아버지는 직업이 뭐였냐면은 목사였어. 무디 목사님이야. 이 무디 목사님은 어렸을 때 부모님이 없었어. 고아였어. 그래가지고 고아, 엄마 아빠가 없는 것을 고아라고 해. 근데 있잖아, 있잖아. 이 무디 목사님이 그런데 어느 날 교회를 가게 된 거야. 교회에서 복음 전해주신 선생님을 만나게 된 거야. 교회에서 복음 전해주시는 선생님을 통해서 영혼이 살아난 거야. 하나님을 만난 거야. 이 성경의 말씀에 수많은 인물들이 만났던 하나님을 이 무디 목사님 만나게 되니까 어떻게 됐어? 영혼을 살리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구나. 이제 내 세상에 부모님이 없어도 진짜 부모님은 하나님이시구나. 진짜 영적인 부모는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구나. 그래서 있잖아, 이 무디 목사님이 미국 사람인데 미국의 대각성 운동이라는 엄청난 전도 운동을 펼치셨어. 멋있는 전도자가 되었어. 결국에는.
자, 그래서 우리 엘리야 선생님처럼 그리고 엘리사 제자처럼 멋있는 선생님과 제자가 있고 무디 목사님처럼 멋있는 선생님을 만나서 멋있는 전도자가 될 수도 있어. 그런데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아까 말했지만 이 성경의 말씀을 옆에서 전달해 주시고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선생님이 계셔. 얼마나 축복이에요? 그쵸? 너무너무 큰 축복이야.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이 이 나에게 말씀을 전달해 주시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선생님들을 잘 살펴보면서 오늘 이렇게 말씀을 붙잡아야 돼. 나도 생명 살리는 선생님과 같은 멋있는 전도자가 될 거야. 나도 생명을 위해서 전 세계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멋있는 선생님이 될 거야. 멋있는 전도자가 될 거야. 오늘 언약으로 확 붙잡는 렘넌트는 엘리사 선지자처럼 영적인 지도자로, 무디 목사님처럼 한 시대에 전 세계를 복음 정, 증거하고 미국을 살리는 멋있는 전도자로, 한국을 살리고 전 세계 이삼칠 나라를 살리는 멋있는 전도자로 쓰임받게 될 거야. 하나님은 그런 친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자, 끝났어. 너무 좋지? <laughs> 그러면 우리 기도하고 마무리를 할 건데, 자, 잘 보고 배우는 게 중요해. 잘 보고 잘 배우고 내 마음에 잘 담는 게 중요해. 자, 마음에 언약을 딱 담을 준비가 돼 있는 유치부 친구들, 기도손. 어, 마음에 담은 친구가 없나 봐. 준목님만 마음에 담고 있나 봐. 예수 그리스도 언약. 자, 오, 우리 이원이 너무 멋있게 기도하고, 어머 어머 어머, 우리 친구도 다 멋있게 기도 준비를 하는데, 기도 눈도 해볼까? 언약을 딱 마음에 담고 기도 눈도 해볼까? 어, 어, 거의 완벽하게 멋있어지고 있어. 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중요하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나의 마음속에 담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 언약을 우리 선생님들께서 나에게 전달해 주시는 것이 가장 소중하고 귀하고 감사한 이름을 깨닫는 우리 모든 유치부 렘넌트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엘리야 선지자처럼 언약을 붙잡고 전달하며 또 이 언약을 나의 것으로 삼는 멋있는 영적 지도자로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세요. 무디 목사님처럼 이 선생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전도자로 멋있는 한 시대의 증인으로 세워지는 유치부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하나님을 만나고 사람을 만나고 성경 속의 렘넌트들을 만나는 축복을 한 주간 동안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다 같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